서울 역세권의 큰 면적을 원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소득 제한이나 자산 기준 때문에 신청하지 못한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번에 서울 지역의 역세권에 위치한 임대주택으로 51형부터 84형까지 침실이 최소 3개 이상인 큰 집들만 모아서 공급됩니다. 거기다 소득 및 자산에 제한도 없고 단독 가구도 신청 가능하니깐 이번 공고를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2023년 공공전세주택 매입, 임대, 2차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합니다. 이번 공공전세주택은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역세권에 위치한 다세대, 다가구, 오피스텔, 신축주택 등을 매입하여 전세 시세의 90% 수준으로 임대하는 주택으로 중산층인 무주택 가구가 공급 대상이라 임대료가 상대적으로 비싸 보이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3에서 4인 가구를 대상으로 하지만 오늘 공고에서는 단독 가구나 2인 가구도 신청할 수 있네요. 이 내용은 뒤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디에 얼마나 공급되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최장 6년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으로 대부분 지하철이 도보권에 있는 지역에 위치합니다. 총 공급 호수는 247호이며 공급주택은 총 18개 주택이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개 단지에서 3호에서 50호 정도씩 공급되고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된 주택은 신규 주택이고 나머지는 재공급 주택인데 지난 6월에 공급되었던 주택들도 다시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몇 곳의 임대주택을 소개해볼게요. 이곳은 수유동의 융성 그린빌 1차입니다. 도보 8분 거리에 우이신설선 가오리역이 있으며 이 지역에는 대형병원과 상업시설과 각종 맛집이 모여있는 수유리 먹자골목도 있죠. 외관은 흔한 신축 빌라인데 여기 4층에는 테라스도 있는 것 같네요. 공급 정보는 이렇습니다. 면적은 56제곱미터부터 59제곱미터이며 총 10호가 공급됩니다. 침실이 3개 있는 넓은 구조입니다. 보증금은 약 2억 9천만 원에서 3억 2천만 원 정도로 책정되어 있네요. 다음은 장위동의 더 꿈의 숲입니다. 여기는 현재 지하철역까지 도보 20분 거리로 꽤 멀리 있는데요. 현재 도보 5분 거리에 동북선이 개통 예정 중이라서 완공된 후에는 교통 환경이 더욱 좋아지겠네요. 그리고 북쪽으로 북서울 꿈의 숲이 가까이 있는데 이곳은 산책로와 호수공원이 잘 되어 있어서 여가 시간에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전용 64제곱미터부터 68제곱미터까지 총 11호가 공급됩니다. 방의 개수는 역시 3개로 넉넉하고 임대 보증금은 3억 5천만 원에서 3억 7천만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구로동의 한별샵 5입니다. 여기는 여의도와 용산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도보 10분 이내 거리에 지하철 1호선 구로역과 고려대학교 구로병원도 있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한 빌라로 공급 면적은 52제곱미터부터 73제곱미터까지 총 20호를 공급하며 역시 침실은 3개, 임대 보증금은 약 3억 중반대로 비슷하게 책정되었네요. 그 외에도 2023년 2차 공공전세주택은 주택 목록표에서 모두 확인 가능하며 지하철역까지 거리, 임대보증금, 방의 개수, 위치까지 모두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 및 순위를 알려드립니다. 기본 자격은 서울특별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된 성년자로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공고에서는 소득 및 자산 검증을 하지 않으니 따로 조건은 없습니다. 다만 외국인은 신청할 수 없고 1세대 1주택 신청을 원칙으로 하니 같은 세대에 있는 가족들과 함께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혼인신고가 되지 않은 예비 신혼부부는 동일 세대 구성원으로 인정되지 않는 점 유의해주세요. 다음은 순위별 자격 요건입니다. 기본적으로 3인 이상의 가구를 대상으로 하지만 2인 이하의 가구는 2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니 단독 가구부터 다인 가구까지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선정 인원은 공급 호수의 10배수로 총 247호 공급 2470명 모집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서류 심사 대상자 중 무작위 추첨으로 입주자와 예비자를 선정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신청 일정 및 방법입니다. 신청은 2024년 1월 15일부터 16일까지 등기우편 접수, 1월 17일부터 19일까지 인터넷 접수가 가능하며 인터넷이나 등기우편 중 편하신 방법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서류 대상자 발표는 1월 29일에 예정되어 있으며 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최종 당첨자 발표는 4월 12일, 그리고 계약 기간은 4월 22일부터 23일까지 가능하네요. 문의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SH콜센터 1600-3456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것으로 2023년 공공전세 주택 매입, 임대, 2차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카페 및 공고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